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그, 문제 풀기 앞서서 하나만 더 잠깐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제 우리가 미분 뒤에 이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뭐 이런 거를 또 제가 이야기는 하긴 할 건데, 그때 이제 우리가 교육과정 외기는 해요. 근데 우리가 이제 F'A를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이 부분 이거 뭐 좌극한 우극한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요거를 우리가 F'A라고 했죠. F'a. 그죠? 얘도 F'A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극한값을 할 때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같아야만 그때 우리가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미분계수도 마찬가지라는 거. 그죠? 이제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어 우리가 한번 해본다면은, 자, 좌극한하고요 우극한이 같을 때 우리는 이걸 가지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면은 좌미분계수가 있을 거고요. 이게 미분이 가능한 왼쪽이죠. 좌미분계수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미분계수도 존재를 해요. 그래서 요 두 개가 같을 때 우리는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건 이제 교과 외 과정이긴 한데 이제 뒤에서 우리가 또 한번 잠깐 언급을 하니까 그때 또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먼저 어떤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자, 근데 x값을 주어지죠. 일에서 삼까지 변환돼요. 그때 평균 변화율. 그러면은 x값이 일에서 삼으로 바뀌면, 자, 에프 일이 에프 삼으로 바뀌는 거죠. 그죠? 음, y값이니까. 그럼 F, 우리가 평균 변화율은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이 되겠죠. 음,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에프 삼을 집어넣어 볼까요? 그럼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음, 그럼 얘가 칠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일 집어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이, 사. 그러면 삼이 되겠네요. 아, 그럼 얘가 이분의 사가 돼서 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는 x는 a에서 미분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얘가 무슨 말이냐면은 F'A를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F'a를 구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공식을 사용을 해볼게요. F'a는 자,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한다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걸로 할게요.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요 f 이거는 얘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x 대신 a 플러스 h 집어넣고 x 대신 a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x 자리에 넣을게요. A 플러스 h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h 플러스 사 그대로 된 거고, 에프에이 집어넣으면 되죠. 마이너스 하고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대신 집어넣은 것 뿐입니다. 그러면 전개를 해보면요. 자, 분자만 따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에이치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치 플러스 사. 자, 이제 이것도 괄호 풀어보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그러면 a제곱 사라질 거고 이 에이 없어지고 사도 없어지네요. 자, 이제 남는 것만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제 정리를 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갑니다. h 하고요. 어, 이 에이에이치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치가 되죠. 그러면 h로 약분을 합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에이 요거 그리고 마이너스 이 그리고 플러스 h가 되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h 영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남는 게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얘가 바로 보다 f prime a가 된다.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아, 어디에서 계수를 구하라. 그러면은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F'a가 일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이제 제가 아까 말한 거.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이 에이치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네. 근데 아까 뭐라고 했었냐면요. 이 부분하고요. 부호 포함입니다. 이 부분이 같아야 돼요. 근데 다르죠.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바꿔야 되는데 바꿀 수 있는 게 생각을 해보시면요. 괄호 안에 있는 숫자는 우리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괄호 바깥에 있는 숫자를 바꿀 거예요. 그 소리는 뭐냐? 여기가 플러스 이니까 여기도 플러스 이를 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 식이랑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분모에 이를 내 마음대로 곱했죠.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이를 곱하면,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라져서 처음 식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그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얘 둘이 이제 똑같아졌어요. 그러면 이제 비로소 얘가 뭐다? F prime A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옆에 마이 곱하기 이가 있으니까, 자, 이제 F prime A는 일이니까 답은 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해볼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삼 에이치분의 fa 플러스 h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에이입니다. 그럼 어디가 똑같아야 된다고? 자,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똑같아야 된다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나는 h 제곱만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 얘를 이제 식을 바꿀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여기가 h 제곱이라고 할게요. 그럼 fa 플러스 h 제곱 마이너스 에프에이입니다. 그러면 이 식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자, 원래 옆에 삼이 있던 거 옆으로 밀었고요. 그 다음에 h 하나만 존재해야 되니까 여기 h를 하면 이거를 그대로 곱해주면은 요 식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하고 여기가 똑같아졌어요. 그럼 이제 비로소 얘가 뭐가 된다? f prime a가 된다. 그리고 삼분의 h가 되는 거죠. 아, 물론 요 삼분의 h는 우리가 요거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삼분의 h. 우리가 극한은 더하기든 빼기든 곱하기든 나누기든 모두 다 하나씩 줄 수 있으니까. 그럼 얘는 일 곱하기 영 집어넣으면 영이 돼서 답은 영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해되시죠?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 또 같은 방법이니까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 a 플러스 삼 에이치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a 플러스 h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무조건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있어야 돼. 자, 그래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얘는 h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삼 에이치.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자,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있어야 내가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F A 마이너스 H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요게 갑자기 들어왔으니까 요 위에 식하고 똑같으려면 플러스 에프에이를 해주면 파란색은 영이니까 상관이 없겠죠. 자, 이제 나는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쪼갤게요.
자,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먼저 왼쪽 거부터 h분의 fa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또 h분의 fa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돼요. 자, 이제 이 작업을 해놨고 우리는 두 번째로 뭐 해야 된다? 괄호 안에 있는 h와 분모에 있는 h가 똑같아야 된다. 그러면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똑같아야 되는 거죠. 여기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똑같아야 돼요. 자, 그럼 우리는 뭐 한다? 여기다 삼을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다 삼을 곱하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제 우리가 파란색 동그라미 부분이 똑같기 때문에, 자, 이제 이 부분이 뭐다? 바로 f prime a입니다. 여기 뭐 삼 됐다고 삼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곱하기 삼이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 이제 얘가 뭐다고? 물론 limit 포함한 거죠. 그럼 얘도 이제 f prime a입니다. 그죠? 아, 그러면 얘는 사 에프 prime a가 돼서 우리가 f prime a는 마이너스 이죠. 아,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팔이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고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에 있는 문제는 좀만 더 빨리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한다? h분의 fa 플러스 이에이치. 자, 그리고 마이너스 fa 플러스 h의 제곱이니까, 아, 여기는 뭐가 필요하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필요하다. 그럼 여기는 플러스 에프에이를 해서 똑같이 만든다. 그럼 이제 반으로 쪼갠다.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이에이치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h분의 fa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아야 돼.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아야 돼. 자, 그러면 여기는 이 곱하기 이를 하면 되고, 여기는 제곱 곱하기 h 하면은 똑같은 식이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이 바로 f prime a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f prime a 곱하기 이 마이너스 f prime a limit 영이니까 곱하기 영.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정확하게 처음에 연습을 제대로 해놓으면 뒤에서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으니까 꼭 연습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